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나쁜 엄마 십 회에는 강호의 결혼 이야기 분량이 아주 많았는데요. 재밌지도 않고 보기에도 조금 불편한 강호를 결혼시키려는 장면에 왜 이렇게 시간을 많이 할애했나 했더니 작가님의 큰 그림은 미주의 각성이었습니다. 영순이 많이 아프다는 걸 알게 된 미주는 친정엄마에게 쌍둥이 아빠가 강호라는 사실을 밝혔는데요. 내 새끼 불쌍해서 어쩌냐는 엄마의 말에 우리 전혀 안 불쌍하다고, 하나도 안 불쌍하다고 말하던 미주는 더 빨리 밝혔어야 할 진실을 강호와 영순에게 말하기로 결심합니다. 강호랑 선을 볼 여자가 집에 오려는 날 아침, 예진이 서진이를 반들반들하게 단장시켜서 강호 집 대문을 두드린 미주. 꼭 십일 회 첫 장면이 미주가 강호 집 대문을 두드리면서 강호야 나랑 결혼하자 할 것만 같은 그런 분위기를 풍기더라고요. 그런데 십일 회 예고편을 보니 영순이 쓰러지고 강호와 미주가 병원으로 향하며 영순이 아프다는 걸 강호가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강호가 쌍둥이 아빠라는 사실을 말하려다가 영순이 쓰러져서 결국 못 밝히고 병원에 가다가 상황이 어영부영되지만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한편 십일 회 예고를 보니 킥보드를 타던 삼식이가 오하영의 차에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삼식이가 강호에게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보여주며 검사라는 단어를 힘주어 말하는데요. 아마 삼식이가 강호한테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보여주며 너 이제 검사된 거라고 사기를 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영순이 강호의 예전 자료들을 모두 불태웠잖아요. 도대체 이 유전자 검사 결과서는 어디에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삼식이의 손에 들어가게 되었을까요? 전 삼식이가 팔아버린 명품 백 안에 이 서류가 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자세히 톱파볼게요. 구 회 엔딩, 바닷가에 떠오른 시신은 황수연으로 발견되었고 누가 죽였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구 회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듯 범인은 오태수가 아니라 송벽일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나쁜 엄마 십 회에 풀린 미주와 강호의 이야기와 십일 회 예고편을 분석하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나쁜 엄마 십 회는 내 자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이기적이면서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 진영순과 미주엄마 정씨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진영순은 참 변할 듯 변하지 않는 캐릭터 같아요. 진영순은 강호를 잃지 않기 위해 강호가 가진 자료들을 모두 불태우고 결혼을 시키려 했는데요. 강호가 만약 기억이 돌아온다고 해도 지켜야 할 가족이 있다면 복수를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언제 기억이 돌아올지 모르는 강호가 먹고 살 수 있도록 돼지농장을 운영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건 충분히 이해가 가는 행동이었는데 일곱 살의 기억력을 갖고 있는 강호를 결혼시키려 하는 건 솔직히 이게 맞는 건가 싶더라고요.
물론 강호가 기억이 온전치 않다는 걸 숨긴 건 아니지만요. 영순은 송우벽과 오태수로 인해 남편을 잃었던 사람이기에 강호를 지켜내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겠죠. 그런데 강호의 생각은 묻지도 않고 독단적으로 아들의 미래를 계획한다는 게 너무나도 진영순스러웠던 것 같아요. 행복한 돼지농장 사장님 말고 검사가 되고 싶다는 강호에게 엄마 말을 안 들으면 엄마 속을 썩이는 거라는 영순의 말이 저는 싫더라고요. 한편 강호는 변했습니다. 엄마 말을 잘 듣는 아들이 아니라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말하는 아들로 변했죠. 그렇게 검사 왜 해야 하냐고 하기 싫다고 하더니 미주가 서울중앙지검 검사라고 해서 검사가 되고 싶다는 강호. <laughs> 어서 영순도 아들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아들의 모든 행동을 통제하려 하지 말고 아들을 독립된 인격체로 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한편 미주의 엄마 행동도 굉장히 이중적이더라고요. 강호 색시 구하기 프로젝트에 누구보다 앞장서서 도우며 딸 하나 더 있으면 강호한테 시집을 보내겠다더니 쌍둥이들의 아빠가 강호라는 걸 알게 된 후 미주에게는 네가 뭐가 부족해서 그런 바보를 만나냐고 답답해했습니다. 물론 저 같아도 딸을 말릴 것 같긴 해요. 다른 사람 딸은 아픈 사람 수발 들면서 인생이 절단나도 되고 내 딸 미주는 안 된다는 미주 엄마 모습을 통해 작가님이 누구나 갖고 있는 사람의 이중성을 엄청 잘 표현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제 강호와 미주 이야기 좀 해볼게요. 모두 다 예상하셨겠지만 쌍둥이들의 아빠는 강호였습니다. 미주가 없어야만 할 수 있는 강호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미주는 임신을 하고도 강호에게 아이들이 생겼다고 말을 하지 않았죠. 강호는 미주를 어두운 인생의 한 줄기 빛이었다고 표현하는데 미주는 강호가 고삼 수능을 못 봤던 것 때문에 자신이 강호의 인생을 망쳤다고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강호에게는 미주는 인생을 살고 싶게끔 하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미주는 쌍둥이들을 낳고 셋이서 기다리고 있으면 강호가 그 일을 끝내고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법원에서 강호와 오하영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다른 검사들이 강호가 사법연수원 시절 때부터 오태수의 딸을 스토커처럼 따라다녔다는 말까지 듣게 돼요. 강호를 믿고 기다리던 미주는 이때부터 강호를 마음에서 떠나보내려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칠 년이 지나 기억을 잃은 강호는 미주가 수놓아준 십 루트 이 넥타이를 간직하고 있었고 다른 건 다 잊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시세끼를 기억하고 있었으며 본능적으로 미주를 구했는데요. 미주한테 껄떡거리던 상가 번영회 회장님 덕분에 미주와 강호의 키스를 보게 될 줄이야.
강호가 상가 번영회 회장을 제압할 때 몸이 기억하는 싸움 실력에 본인도 놀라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강호는 미주에게 달려오는 오토바이를 보고 문득 수능날 미주가 오토바이 사고가 났던 것을 떠올렸고 본능적으로 미주를 구했습니다. 강호가 예전과 똑같이 자신의 목숨을 구했다는 것만으로도 미주의 마음은 크게 요동쳤겠죠. 예전에 미주가 강호에게 한 번만 더 자신의 목숨을 구해주면 결혼하겠다고 말했던 거 기억하시죠? 거기다가 다친 강호를 보고 미주가 눈물을 흘리며 걱정하자 강호는 미주의 볼을 쓰다듬으며 수능날 미주에게 했던 말을 그대로 했고 수능날 했던 것처럼 미주에게 입을 맞췄습니다. 강호의 디엔에이 안에 미주가 새겨져 있다는 걸 미주가 알게 된 거니 강호에게 입을 맞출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주와 키스를 튼 강호는 자연스럽게 미주에게 반말을 하며 좋아한다고 고백했는데요. 근데 소라게 된 미주한테 또 김 먹었냐며 아까 뽀뽀할 때도 김 냄새 났다고 하는 거 너무 웃기더라고요. 순수한 강호와 미주의 풋풋한 사랑 이야기 말고 이제 기억을 돌아온 강호와 미주의 찐사랑 이야기가 빨리 보고 싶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십일 회 예고편을 톱파볼게요. 미주가 쌍둥이들과 함께 강호의 집 대문을 두드린 날 영순은 쓰러졌습니다. 강호와 함께 병원에 온 미주 옷을 보니 같은 날이더라고요. 의사를 만난 강호는 제가 우리 엄마 보호자라며 영순의 상태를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편 병원에서 강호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강호를 위로하던 미주 앞에 미주 엄마 정씨가 출동했는데요. 딱 붙어있는 미주와 강호를 보고 거기 안 떨어지냐며 미주의 등짝에 스매싱을 날리는 미주 엄마. 아마 아침에 미주와 쌍둥이가 강호 집으로 가는 걸 본 미주 엄마가 미주를 따라왔던 모양이에요. 정씨가 영순을 향해 험한 말을 하려 하자 미주가 몸으로 막는 것 같더라고요. 미주 엄마 입장에서는 지금 강호도 영순도 다 원망스럽고 미울 수밖에 없겠죠. 한편 삼식이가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갖고 있는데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제 생각으로는 삼식이가 중고 거래로 팔아버린 명품 가방이 들어있던 박스 안에 이 서류가 들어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호는 교통사고가 나던 날 밤 조우리에 와서 돌사진에 메모리 카드를 숨겨놨었습니다. 그리고 유전자 검사 결과지 원본도 영순의 집에 보관해두기 위해 오하영이 사온 명품백 박스 안에 서류를 숨겨두었을 것 같아요. 강호는 평소 영순의 성격을 잘 아니까 영순이 명품백을 선물 받는다 한들 그걸 사용할 리가 없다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류가 안전하게 보관될 거라 여겼던 거죠.
그런데 죽음을 앞둔 영순이 강호의 예전 약혼녀가 생각이 나는 이 가방을 미주 엄마와 삼식이 엄마에게 주면서 일이 벌어진 거죠. 구에서 삼식이가 엄마의 명품 가방을 중고로 팔아버리기 위해 밤에 가방을 갖고 나갔다가 차가 빠른 속도로 다가와 넘어지면서 가방이 든 박스를 바닥에 떨어뜨렸잖아요. 이때 삼식이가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발견한 것 같아요. 물론 삼식이가 이 서류의 중요성을 알 리가 없으니까 일단 그냥 보관해두고 있다가 검사가 되고 싶어서 다이아 반지와 수갑을 교환하는 거래를 한 강호에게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보여주면서 넌 이제 검사가 됐다는 결과지를 받은 거라고 사기를 치는 거죠. 그래서 이 서류가 다시 강호의 손에 넘어가게 되는 건데요. 이제 강호가 기억만 되찾으면 오태수의 목을 댕강할 수 있는 거죠. 한편 십일 회 예고를 보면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던 삼식이가 오하영의 차에 충돌하게 되더라고요. 혹시 이때 삼식이가 손버릇을 살려서 오하영의 가방 안에 있는 무엇인가를 훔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든 다 털어버리는 삼식이의 손을 통해 뭔가 굉장한 증거들이 다 강호의 손에 넘어가게 되는 그림도 엄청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